뭐야, 왜 벌써 나와?
네, 가자고 하셔가지고.
어디를 가?
집에 가야죠.
아니, 집을 왜 가 벌써? 6시 반밖에 안 됐는데.
아, 팀장님은 내일 연차지만 저희는 내일 회사 가서 할 일이 많다고요.
아, 그냥 같이 올라가서 저희 내일 밀린 업무 그거 다 해놓겠습니다.
그래, 그럼.
네.
뭐 어쩔 수 없지 뭐 올라가.
네, 그럼 먼저 돌아가겠습니다.
그래, 고생했고 요 앞에 택시 타고 저기 대전역으로 가면 돼.
네. 아, 저는 그냥 자고 내일 출근해도 될 것 같은데. 아. 왜요?
아, 길이 이상한가 봐.
길이.
아, 나 발목을 삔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아, 나 이대로는 서울 못 가겠는데. 아, 어떡하지 진짜. 아.
그럼 병원 가서 좀 치료 좀 받고 갈까요?
아니, 그거는 아니고 그냥 뜨거운 물에 발을 좀 담그고 있으면 괜찮아질 것 같은데.
아, 뜨거운 물.
응.
아, 저기 사우나 있네, 사우나. 사우나 가가지고 물 좀 담그면 이렇게 괜찮아질 것 같다는 얘기잖아요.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.
가, 저기 사우나 있다, 사우나. 아, 왜요?
아우, 일단 같이 따라와봐.
아니, 뭔, 아니, 과장님, 저기 사우나 저기 있는 것 같아.
아니, 그니까 따라와보라니까 진짜.
아니, 발목을 뜨거운 물에 지져야. 잠시만요. 여기 어디야? 여기 모텔 아니에요? 럭셔리? 아, 진짜. 모텔을 왜 가요?
진짜 발목이 아파서 그래.
아니, 발목이 아프면 병원을 가야지.
아니, 진짜 그냥 욕조에다 물 받아놓고 거기에 발 담그면 내일이면 나을 것 같아서 그래, 진짜야.
아, 그냥 서울 가요. 서울 가. 서울.
아, 진짜, 아니, 그냥 따라오라니까.
아이, 서울. 아이, 서울. 오, 지금 걷는 것 봐. 걷는 것 봐.